아, 지구에 지구의 하늘, 땅, 바다, 생물에 영향을 주는 에너지가 무엇이 있는가? 그걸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태양 에너지입니다. 두 번째 여기 지구 내부 에너지 보이시죠? 지구 복사 에너지 아닙니다. 내부 에너지라는 거 실수하지 않도록 하고요. 세 번째 조력 에너지입니다. 선생님 여기 흡수와 반사는요. 그렇죠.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는 경우고요. 태양 에너지를 반사하는 경우입니다. 그럼 아, 지구 에너지원은 태양, 조력, 지구 내부가 있는데 이들의 크기를 비교해 보시게 되면요. 뒷자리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의 십육 승이고요. 십의 십이, 십의 십이 승입니다. 태양 에너지가 월등히 많습니다. 즉 지구 에너지의 대부분은 태양 에너지가 차지한다는 사실 꼭 하나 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태양 에너지는 지구에 흡수되기도 하지만 무엇하기도 한다? 반사. 이 말은요, 지구에 전혀 흡수되지 않고 튕겨 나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볼게요. 태양 에너지 중에 전체 반사되는 양은 전체 태양 에너지 중에 얼마인가? 가만히 보니까 뒤 숫자가 동일하네요. 그럼 전체 중에 십칠 점 삼 곱하기 십의 십육 분의 오 점 이 분의 십의 십육이니까 요건 생략을 바로 약분을 해서 시작을 할게요. 그럼 십칠 점 삼 분의 오 점 이 곱하기 백 하면 약 얼마가 나올까요? 약 삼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반사다. 그래서 반사율 혹은 알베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반사율 알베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꾸준히 여러 단원에서 언급이 될 테니까 아, 태양 에너지 중에서 지구 흡수되지 않고 나가는 것을 의미한다. 값의 차이는 있지만 약 삼십 퍼센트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태양 에너지는요, 지구의 여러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흡수되어서 어떻게? 증발에도 사용이 되고요. 가열에도 사용이 되고요. 광합성에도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내용이 있습니다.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 흡수되어서 여러 에너지로 전환되지만 태양 복수, 태양 에너지가 조력 에너지나 지구 내부 에너지로 전환된다. 이 내용 옳은 설명일까요? 틀린 설명? 그렇죠. 엄밀히 완벽히 틀린 설명입니다. 왜? 각각이 에너지의 근원이 틀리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태양 에너지, 조력 에너지, 지구 에너, 어, 지, 어, 지구 내부 에너지의 각각 에너지 근원과 이용에 대해서 선생님 판수로 짧게 정리를 한꺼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태양 에너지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태양 에너지의 에너지 근원은 무엇이냐면요. 핵융합 반응입니다. 핵융합이 뭔데요? 이름에서 느껴지는 그대로 핵을 융합시킨다. 즉, 가벼운 원소의 원자핵이 융합되어서 무거운 원소의 원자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로 태양 같은 경우에는 수소 핵융합이라고 하는데 수소가 더 무거운 헬륨으로 바뀌는 과정, 그러한 과정에서 막대한 에너지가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용은 선생님이 바로 쫙 쓰도록 하겠습니다. 광합성에 이용이 되고요.
그리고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이용이 되고요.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풍화, 침식, 운반 등이 나타나죠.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 광합성의 영향이 어, 이용이 되는 것이 태양에너지다. 어렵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여기만 선생님 짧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람이 불고 물이 흘러서 풍화, 침식, 운반. 풍화, 깎는 작용입니다. 풍화, 침식은 운반. 이해 어렵지 않죠? 그럼 또 봅시다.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친다. 그럼 해수의 이동 이런 것도 어렵지 않죠? 그럼 여러분이 요거 하나만 해결하면 된다라고 선생님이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태양 에너지가 대기, 가장 간단한 예로 바람을 일으킨다는 것만 기억을 할게요. 바람이 왜 부는 겁니까, 여러분? 공기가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공기가 많은 곳을 고기압이라고 하고 적은 곳을 저기압이라고 합니다. 즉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의 수평 이동을 바람이라고 하고 이런 기압 차이는 태양이 결정을 합니다. 왜냐? 지표면이 있어요, 여러분. 태양이 쫙 내리쬐요. 가열이 됩니다. 가열된 공기는 가벼워요. 그렇죠? 그러면 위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럼 여기는 공기양이 원래 있었던 곳보다 어떨까요? 적어지겠죠. 따라서 상대적으로 저기압, 상대적으로 고기압, 기압차, 그럼 고에, 고에서 저로 이렇게 수평적인 이동, 바람. 선생님이 간략하게 설명하면 요 정도입니다. 그럼 이제 다 된 거예요. 태양에너지는 어디에 이동된다? 광합성에 이용이 되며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이용이 되고 그로 인해서 풍화, 침식, 운반에 작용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내부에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 복사 아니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이 내부 에너지의 근원 같은 경우에는 중력 수축 에너지라든지 방사선 원소의 방사선 원소 붕괴열, 방사선 원소 우라늄 같은 거 들어보셨죠? 그들이 붕괴될 때, 즉 불안정한 방사선 원소 같은 것들이 붕괴돼서 안정한 원소로 바뀌게 되면 마찬가지로 열이 발생합니다. 이것들을 근원으로 보고 이런 지구 내부 에너지는 어디에 이용이 되느냐? 우리가 쫙 봤을 때 지구 현상 중에서 우당탕 이러는 건 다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지진, 화산, 그리고 조산, 그리고 판의 운동입니다. 선생님, 조산운동이 뭔가요? 자, 여기서 정리하고 갈게요. 조산운동은 무엇이다? 만들 조자의 매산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산을 만드는 운동, 그래서 만들어진 게 습곡산맥이라고 생각하시고 대표적인 습곡산맥이 히말라야 산맥입니다. 그래서 조산운동하면 조산운동, 습곡산맥, 히말라야를 연속으로 기억을 하시면 용어가 크게 어렵지 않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판의 운동. 이건 우리가 다음 단원, 제이 단원, 살아있는 지구를 가게 되면 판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아주 아주 근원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 가장 받아들이기 쉽게 얘기를 하면요. 판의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땅이 움직인다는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들은 모두 누구가 지구 내부 에너지와 관여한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조력 에너지는요, 근원이 무엇이다? 인력입니다. 누구와 누구? 태양과 달의 인력이 에너지 근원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용은요, 그렇죠. 태양과 달의 인력이 어디에? 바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밀물과 썰물입니다. 그럼 밀물과 썰물에 따라서 해수면 높이가, 높이 차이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이런 높이 차이는 지형 변화라든지 해안 환경 변화를 유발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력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뒤에 자원의 생성과 개발에서 친환경 에너지 할 때 자주 언급이 되는 부분이니까 요거 같이 연결해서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기출문제입니다. 오늘 한 내용은요, 어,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 내용이 그대로 포함된 겁니다. 그럼 오늘 같은 내용만 나온다면은 기출된 내용들이 활용이 된다는 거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럼 파악을 해보면요. 지금 첫 번째 암석의 순환의 일부를 그린 거고요. 얘는 지구계의 상호작용입니다. 그림이 조금 틀리지만 직권, 기, 생, 수가 서로 영향 주거니 받거니 한다. 그 내용이니까. 자, 암석이 퇴적물이 됐어요. 기억을 떠올려요. 누구? 우리가 그렸을 때 예시를 보게 되면 화성암이 무엇을 받게 되면 풍화, 침식, 운반되어 퇴적물이 되었다. 그 결과 무슨 암이 된다? 퇴적물이 되었다. 정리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암석이 마그마가 됐네요. 기억을 또 올려보세요. 예시. 변성암이 무엇을 받으면 열과 압력을 더 받게 되면 마그마로, 즉 용융 상태, 녹아버린다. 기억나십니까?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나요? X 과정이 풍화 침식 운반이고 Y 과정이 열과 압력입니다. 이들의 작용이 각각 작용하는 에너지원은요. 그렇죠. 이 경우에는 태양 에너지가 되는 것이고 이 경우에는요. 그렇죠. 지구 내부 에너지가 돼야 된다. 내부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기역부터 볼게요. 가의 X와 Y 과정은 모두 지구 내부 에너지가 이용이 된다. 모두라는 내용은 늘 주의를 해야 되겠죠. 지구 내부 에너지는 Y 작용에만 관여한다는 거, X는 태양 에너지라는 거. 따라서 기역 틀린 설명이고요. 여러분 보기 디귿 보세요. 나의 에이비씨는 퇴적암의 생성과 풍화에 해당한다. 보기 니은을 볼게요. 나에서 가의 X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C다. 선생님이 살짝 보기 니은이 마음에 좀 안 들긴 하지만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어, 보기 니은은 기출 문항을 조금 비틀어서 한 것인데요. 땅에 바람이 불고 물이 흐르고 식물이 영향을 줍니다. 어, 어떤 과정이 됩니까? 퇴적암을 형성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영향을 주거니 바람이 불어서 식물의 뿌리가 암석을 풍화시키기도 합니다. 풍화라고 하는 건 암석이 깨져서 토양을 만드는 과정이다. 간단하게 그렇게 기억하셔도 돼요. 물이 흘러서 퇴적을, 퇴적물을 만들고 퇴적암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기 디귿, 퇴적암의 생성과 풍화작용에 해당된다. 옳은 예시라고 할 수가 있겠죠. 퇴적암, 풍화작용, 옳은 설명이라고 볼 수가 있고, 니은을 보시게 되면 나에서 X과정, 즉 풍화침식 구간이 가장 활발한 것은 C다. 다시 말해서 수권이다 이 내용이었는데 기출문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풍화침식작용, 다시 말해 X과정에서 제일 활발한 것은 생물권이다. 이게 이제 기출의 문항이었습니다. 생물권은 제일 약해요. 바람이 불거나 물이 흐르는 게 가장 빈도가 큰데 만약에 어, 기출문제처럼 가장 영향을 크게 미친 것은 생물권이다. 그럼 완벽하게 틀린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권이다. 어, 옳은 설명이라고는 되어 있지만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서 차라리 선생님은 요거는 기출을 그대로 뒀으면 어땠을까? 기권과 수권은 풍화침식에 큰 영향력을 발휘를 합니다. 바람이 불고 물이 흐르는 작용. 생물권도 풍화침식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바람이 불거나 물이 흐르는 것보다는 미미하다는 것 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되었던 니은도 옳은 설명 정답 몇 번이다? 사 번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